It's not a game, it's a rich thing.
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건축학과 오 학년 재학 중인 십육 학번 이주안입니다. 저의 졸업 설계는 판교 게임 문화 체험 전시관입니다. 게임 문화는 종합예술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저는 게임 문화의 부가적인 가치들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의 구현과 가상현실을 활용한 전시관 공간구성 방법론의 구축을 주 목적으로 삼았습니다.
여러분은 게임이라 하면 어떤 것을 떠올리시나요? 어렸을 적 문방구 앞에서 백 원짜리 동전을 넣고 친구들과 삼, 삼, 오 모여서 즐겼던 동전 게임기부터 피씨방에 모여 다같이 플레이했던 온라인 게임까지 게임은 어느덧 우리의 일상의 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얼마 전 저의 가슴에 와닿았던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게임은 하나의 종합예술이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저는 건축과 게임을 아우르는 종합예술을 하고자 합니다. 저의 졸업 설계는 게임 문화에 대한 모든 것을 다뤄보는 Virtual in Real 판교 게임 문화 체험 전시관 설계입니다. 게임은 단순한 서브컬처에서 벗어나 음악, 건축, 미술, 경제, 사회를 아우르는 하나의 종합예술 분야로 발돋움했습니다. 하지만 게임에 대한 게임 문화를 위한 전용 공간 및 인프라의 부족과 새로이 등장한 가상현실 개념의 발전 방향에 대한 고민은 게임 산업이 같이 고민해가야 할 문제점이었습니다. 판교 게임 문화 체험 전시관은 가상성과 공공성, 독창성을 바탕으로 전시, 체험, 휴식 공간 사이에서의 관계를 구축합니다. 기존 주민들의 근린공원으로 이용되던 유수지의 공공성을 그대로 건축물에 적용시켜 공공 오픈 스페이스를 확보했습니다. 이후 일 층의 대공간에 수직적으로 대응하는 프로그램을 배치하고 수직 수평 void를 통해 연결된 공간으로 동선을 유도하였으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접근하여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또한 실제 현실에서 가상현실을 반영하는 공간을 만들고자 투명성, 단순성, 경계성을 강조한 경계 사이에서 도시와 공간이 서로 상호작용하도록 하였습니다. 전체적인 공간 구성은 일 층의 오픈 스페이스를 기점으로 이 층의 무브먼트 존의 프로그램들과 수직적으로 연결되어 전시 및 체험 프로그램들과 공공공간이 연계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삼 층의 rest zone을 거쳐 사 층의 e스포츠 존으로 연결되는 void 공간을 통해 동선의 흐름을 상부로까지 끌어들였습니다. 오 층은 루프 가든이 위치하며 지하층은 주차장 및 건물 시스템 영역입니다. 이벤트 존은 오프라인 이벤트가 일어나는 대공간입니다. 완전히 오픈된 void 공간에 비치는 대화면은 전시관 프로그램 및 e스포츠 arena에서 진행되는 경기를 상영합니다. 게임을 간단히 체험해볼 수 있는 부스들이 설치된 공간입니다. 삼 층까지 연결된 void 공간 아래 위치해 있으며 이 층의 에이알 체험실, 브이알 체험실, 콘솔 게임 체험실 등과 연계하여 게임의 소개 및 간단한 체험 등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게임의 역사 및 컨텐츠를 화면을 통해 전시하는 공간입니다. 게임 미디어 상영 전시실과 게임 역사 미디어 전시실 두 공간으로 나뉘며 벽과 공중에 고정된 화면을 통해 게임 컨텐츠 및 트레일러 영상 등 종합예술의 분야로서 게임 문화를 소개합니다. 브이알 기기를 통해 가상현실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브이알 기기와 연동된 광학장치, 기기 등을 통해 다수의 인원이 가상공간을 같이 체험하는 전용 체험 공간으로 일 층의 체험 전시 부스와 연계하여 더욱 심화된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전시 및 체험 동선의 종단에 위치한 휴게 공간입니다. 사무실, 카페, 테라스로 연결된 공간은 관람객들뿐 아니라 상주하는 직원들의 업무 환경 또한 고려하였습니다. e스포츠 경기 이벤트를 진행하는 경기장입니다. 백사십구 석 규모로 중앙에 선수들이 경기하는 모습을 직접 바라보거나 휴게 라운지 및 이벤트존에 설치된 대화면을 통해 간접적으로 시청 또한 가능합니다. 오 년간 많은 작업을 진행하며 마음에 쏙 드는 작품들도 어딘가 아쉬운 작품들도 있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저의 개인적인 흥미를 그대로 담아낼 수 있어서 힘든 과정 속에서도 재미있게 진행했던 프로젝트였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이 했다고 저에게 한마디를 남기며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북대학교 건축학과 오 학년 이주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